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세트장에서 촬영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올해도 아쉽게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행복하시리라 믿습니다. 기억에 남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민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운명과 분노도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Happy New Year!
운명과 분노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기간에도 저희 운명과 분노와 함께 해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덩쿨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소이현입니다. 운명과 분노 잘 보고 계신가요? <laughs> 다가오는 성탄절 행복하고 따뜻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행복하고 따뜻하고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벌써 이천십팔 년도 끝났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남은 이벤트라고는 이제 크리스마스가 남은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따뜻하고, 어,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그리고 연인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운명과 분노를 위해서 열심히 드라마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운명과 분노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따뜻하고 행복하게 아름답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이 왔습니다. 성탄절 가족들과 따뜻하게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운명과 분노 봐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운명과 분노 시청자 여러분. 네, 다가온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저희 운명과 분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늘 뜻깊은 성탄절인데요. 아, 내 사랑하는 가족들, 또 친구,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이런 날 운명과 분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